저것은 써레를 옆으로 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. 이제 논에 들어가면 또 그 옆으로 크로스되게 펴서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죠. 한국에서 옛날에 그 소로 농사를 지을 때요, 그 머리빗 같은 거 요만한 거 있죠. 한 팔 정도 되겠네요. 거기에 그 앞에 판자를 이렇게 대고, 그리고 농부가 거기에 올라서요, 그 배너처럼 그 소를 몰고 그 써레질을 하는 그러한 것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미국의 써레는 옛날서부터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이러한 것이 그 기본 베이스가 서부시대 그 훨씬 이전서부터 이러한 장비가 있었어요. 규모는 조금 작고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하여튼 기능은 똑같은 그러한 거예요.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옛날에 농사를 질 때 그 짐을 끄는 말이 있어요. 그 승마용 말고 그 말 뭐 5필 그렇게 해서 농사를 졌었으니까 이 장비 규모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컸었던 그러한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요 며칠 지내면서 농경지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논은 볍씨를 이미 뿌리고 지나갔네요. 저평까지 뭐 수십만 평 되는 거죠. 볍씨가요, 지금은 GPS가 있어서 그렇게 뿌리지만 예전에는 그냥 육안으로 비행기에서 보고 그렇게 뿌렸다고 그 미조리의 그 조종사 아저씨가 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이제 비행기가 올 겁니다. 씨앗을 실으러 갔어요.
빨래판 같은 그 주름 잡힌 것으로 이제 눌러서요, 이랑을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그 뒤에 탱커에서 그 영양제를 계속 그 살포를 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죠. 어제는 평탄 작업한 것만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논에 물을 대려고 이 작은 쟁기로 이렇게 이랑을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이분들의 그 농법이 참 특이한 것이, 이랑을 만들면서 여기에 진한 색깔 줄이 있잖아요. 스트라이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영양제를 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비행기로 파종을 하는데, 제가 댓글을 보니까요, 한국에서는 이 마른 땅에 그 볍씨를 뿌리는 그러한 농법이 있다네요. 근데 미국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만들고 논에 물을 대는 거예요. 그리고 물을 한 뼘 정도 댑니다. 그리고 볍씨를 위해서 뿌려요. 그리고 이제 저들이 알아서 스스로 자라게 그렇게 만드는데요. 이 영양제는 이게 그 미생물 영양제란 말이에요. 이렇게 그 농사를 짓는단 말이죠. 그 bio 영양제를 아낌없이 뿌려줍니다. 다른 쪽에요, 그 논에 물댄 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것이 예고도 없이 갑자기 튀어나와 버렸어요. 전에 픽업 트럭을 타고 가는 아저씨하고 한참 이야기했어요. 카메라를 차에 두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촬영을 못했는데, 이 논은 화요일날 아침부터 씨를 뿌린다고 하네요. 그래서 화요일날 아침에 오기로 했습니다. 오늘이 일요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이틀 있으면 이 일대에 있는 그 저 아저씨 논에 그 볍씨를 뿌리게 되는 거죠. 지금 물을 계속 대고 있습니다. 이 편에는 물이 이제 가득 찼어요. 거의 한 뼘 정도 높이로 그렇게 만드는 거죠. 저편에 그 주인 아저씨 집이 요 편에 있는 것이 그 주인 아저씨 집이에요. 그리고 저편에 그 곡식 창고, 중장비 등등이 있고요. 엄청난 규모의 농토예요. 여기 몇 에이커인지 물어보진 않았어요, 아직요. 화요일 날 와서 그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할아버지를 만났어요. 논에 그 쟁기질을 하는 곳이었는데요. 그분에게 말씀을 들으니까 올해는 물이 많이 없어서 농사를 절반 정도로 줄이라고 그 주정부에서 그 하달이 내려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농사를 못 지게 되면 그 유휴지잖아요. 쉬는 땅. 그것에 대해서 정부에서 그 보조를 해주느냐 했더니 전혀 없다고 합니다. 지금 여기에 이 논에 이 일대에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있는 그 아저씨요. 제가 화요일 날 와서 그 아저씨 인터뷰 할 거예요. 그런데 그 아저씨 말씀도 그런 게 전혀 없답니다. 그런데 왜 주정부에서 농사를 영토의 절반 정도만 지라고 하냐면 물이 부족해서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저 시에라 네바다 산맥이나 이 새크라멘토 강목 등등 물이 그렇게 많은데 무슨 물이 없다고 그러냐 그랬더니 이 물은 4월에 강수량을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. 즉 4월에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, 현재 어느 정도 있는지 거기에 평균을 내서 주 정부에서 그 관리들이 평가를 해서 농사를 짓는 그 양을 조절을 해준다는 거예요.
그런데 한 가지 혜택은 있습니다. 그 tax deductible. 그 문제는 뭐냐면 그 세금을 낼 때 그 유휴지 있잖아요. 농사를 못 졌으니까 그만큼 이제 손해인데 그러한 것을 세금으로 어느 정도 탕감해 주는 그 정책이 미국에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정도 있는 것이고 농부들에게 요만큼의 혜택도 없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저의 그 독자분들이 한국에는 작은 영토에서 농사를 지면서 정부에서 그분들에게 이제 현금 서비스를 한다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는 얘기를 댓글로 저한테 알려줘요. 그런데 그것은 한국의 얘기고, 그러니까 그분들의 생각은 아, 미국은 더 부자 나라고 땅이 크니까 더 많이 해줄 것 아닌가 하는 이제 그러한 추측을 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내가 미조리, 아칸사스, 루이지애나, 앨라배마, 그리고 california, 저 아래 어디에요? 그 애리조나 모든 농경지에 다니면서 지금 한 2년 동안 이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전부 촬영을 해서 올려놓는데 자세한 그 내막은 아직 말씀을 드리진 못했는데요. 미국은 농부에게 주는 혜택이 없습니다. 모두 각자 도생하는 그러한 것이에요. 그러니까 큰 영토를 가지고 그 인건비를 들여서 그 어마어마한 중장비를 투입을 해서 그렇게 농사를 지어서 박리다매로 그 농사를 짓는 그러한 분이에요. 이 아저씨요. 그 장비가 그 커다란 그 combine이 디젤 엔진이 4개가 있다는 거예요. 하루에 <laughs> 농사전에 들어가는 연료비만 3,000달러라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화요일 날 내가 여기 오면 그 아저씨 나와 있을 거거든요. 연세가 좀 많으신 분이에요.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또 영상에 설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나의 점심은 퀘사딜라입니다. 이게 뭐 타코 같은 거죠. 뭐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 앞에 요 간이 식당에서 사왔습니다. 코카콜라와 케사딜라 합해서 8달러 50센트예요. 이 마을에서 한 이틀 더 지내야 돼요.